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. 오늘은 원피스 밀레니엄 바로 요청이 있었던 열매, 바로 무슨 열매냐 하면은 실실 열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실 열매 제가 돈을 좀 모아서 지금 얼마 있냐? 300만 정도 있는데 모아서 실실 열매 리뷰 좀 해볼까 하고 딱 열매를 하나 딱 샀는데 바로 하나가 딱 떴어요. 보시면 이토 fruit라고 돼있죠. 나니? 글씨에는 이토라고 써있고 여기에는 모쿠모쿠노미라고 써있는 이거 버그인가봐요. 이거 뭐야? 이토야, 이거 실실이야? 이토가 맞겠죠? 모쿠모쿠 여기 모쿠모쿠라고 또 써있으니까 이거 버그인 것 같습니다. 명칭을 고쳤어야 되는데 안 고친 것 같아요. 어쨌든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요. 띠용. 자, 먹어보니까 실실이 맞네요. 실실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먼저 이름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Z 스킬은 힘이 1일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이토 bullet이라고 해서 실총알, 자, 실총알이라고도 합니다. 자, X 스킬은 힘 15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이토 이토 실실이라는 스킬이고, C는 힘 30일 때 사용할 수 있는데 현재는 없습니다. 근데 개발자가 어떤 스킬을 추가할지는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. 요거는 이토 플라이, 날아가는 스킬이고요. 그 다음에 V strength 50, 힘 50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이토 웹, 이거는 실거미줄 쯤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각 기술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먼저 이토 bullet입니다. 실총알인데요. 요 녀석들 총알이니까 좀 원거리에서 때려도 되지 않을까. 요렇게 한방 달랑 한방 달랑 한방 요렇게 뭐 연속으로 날아가진 않네요. bullet인데. 자, 데미지는 쿨 타임은 약 10초? 5초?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번 나오면 다시 쏴볼게요. 자, 데미지는 1624, 1624니까 정확히 힘의 딱 2배 데미지입니다. 딱 2배 데미지예요. 강력한 것 같은데요, 이거? 빠다라, 이놈아. 아, 이거 아니네. 빠다라, 이놈아. 네, 강력한 것 같습니다. 딱 2배 데미지면 강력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한 번 더 쏴볼까요? 자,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가 있는 곳으로 한 번 더 발사. 오, 저 벽까지 날아가네요. 자, 저 벽까지 뭐 어느 정도까지 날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먼 지역까지. 자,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쟤를 놓고 쏘면 얘도 맞고, 얘 안 맞았네. 얘도 맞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한번. 자, 쟤를 놓고 쏘면은 얘도 맞고 쟤도 맞고. 아, 그리고 또 스킬이 또 관통 데미지네요. 그래서 앞에 있는 적과 뒤에 있는 적이 다 한꺼번에 맞습니다. 하지만 굉장히 범위는 작기 때문에 이렇게 차례대로 차례대로 서 있는 적에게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 그런 스킬입니다. 한번 더 쏴볼까요? 안정적으로 뒤에 있는 놈까지 날아갑니다. 그러면 두 번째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스킬은 이토 이토라는 스킬인데 이토 이토라는 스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원거리에서 한번 써볼게요. 떼이! 아하! 자, 이토 이토 스킬은 빨주노 초파란 뭐 7개는 아니고, 자, 그 중에서 5가지 색깔의 실이 한꺼번에 이렇게 발톱처럼 앞으로 쭉 나가면서 상대편을 할퀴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가진 스킬입니다. 데미지는 한번 보도록 하죠. 1786.4, 1786.4면 두 배보다 조금 많은 약 1.2.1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요것보다 이토블렛보다 조금 더 강력한 스킬로 보입니다. 1786. 그래서 약 100 정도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아마 힘 스탯이 더 올라가면 데미지가 더 증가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한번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요렇게 고양이 발톱처럼 할켜주는 스킬이네요. 약간의 범위 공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마리 정도 한번 모아서 한번 때려볼게요. 일로와. 아, 무서워요 사실은. 왜냐면 제가, 자, 범위 공격 가능하네요. 네, 범위 공격 가능합니다. 오, 나 강한데? 범위 공격도 가능한 강력한 스킬. 그 이름은 바로 이토 이토였습니다. 자, 날아가는 스킬은 없기 때문에 이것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보도록 하고요. 자, 이번에는 V 스킬인 이토 웹입니다. 이토 웹 같은 경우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적이 나타나면은 이렇게 딱, 아, 적을 가두는 1764니까 이토 이토랑 같은 데미지로 보입니다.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토 웹 데미지를 한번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V 1786.4. 자, 데미지 자체는 이토 이토랑 비슷하네요. 자, 요거 때리고, 아니다. 자, 웹으로 가둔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, 아, 지금 현재 웹이 또 없다. 뒤로 빠지면서, 어? 뭐지? 침 쏘는 거? 어? 연속으로 두 번 들어가는 경우도 있네요. 자, 이렇게 연속으로 두 번 들어가는 경우가 버그인지 아니면 의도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자, 두 번 들어갑니다. 또 얘도 한 방 들어가고. 자, 이게 만약에 연속으로 두 번 들어가는 게 버그가 아니고 실제적으로 제작자가 의도한 바라면 이거 굉장히, 오, 웹을 확인하다 말았는데 웹 놓고, 싸우실 때 자, 침도 앞에서 때리시면 두 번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디펜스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하신 다음에 붙어서 싸우는 게 훨씬 유리한 스킬이네요. 적을 잡아두는 기술뿐만 아니라 이렇게 데미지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웹도 굉장히 유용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. 두 개의 원거리 스킬과 하나의 적을 잡는, 그러면서 데미지를 주는 이런 스킬의 형태로 있습니다. 이렇게 때리면 되죠. 잡아놓고 일단 잡히면 잡힌 적은 날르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PVP 때도 잡고 때리고 때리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웹 나오면 한 번 더 써보지요. 자, 잡은 다음에 바늘 쏘고, 자, 발톱 쏘고, 이렇게 이토 블랙과 이토 이토, 그 다음에 이토 웹, 이렇게 세 개. 자, 스킬을 현재 가지고 있고, 세 번째 스킬은 날아가는 스킬로 추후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했는데 아직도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. 좀 늦어지는 것 같아요. 좀 기다려 보도록 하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실실 열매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열매들 스킬이 딱 3개 정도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뭐 여러가지 실험해 볼 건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어떤 스킬이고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, 그리고 PVP나 몹을 잡을 때는 어떻게 운용을 하면 되는지 살짝 알아보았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열매가 나오면 그때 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인바 띠용.